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위험을 처리하는 방법 및 위험을 관리하는 우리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위험에 있어서의 처리 방법이죠. 자, 위험을 처리하는 방법을 보게 되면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위험한 투자를 제외시키는 방법이 있죠. 자, 위험한 투자를 제외시키는 방법. 자, 위험한 투자를 제외시키는 방법은 바로 투자 원금을 잃지 않으려고 국공채와 같은 안전한 곳에만 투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의 부를 항상 극대화시키지 못하죠. 왜? 수익률이 낮은 쪽에 투자하니까. 자, 위험한 투자를 제외시키는 방법이 있고 또 이 보수적인 예측 방법이 있습니다. 보수적. 자, 이 보수적인 예측 방법이 있다. 자, 보수적인 예측 방법은 이 투자 안으로부터 장래 기대되는 수익이죠. 자, 투자 안으로부터 장래 이 기대되는 수익을 최고의 기대 수익, 기대 수익률을 최고의 기대 수익, 그리고 중간 기대 수익, 최소의 기대 수익 이렇게 예측을 하죠. 이 투자 안으로부터 장래 기대되는 수익을 최고, 중간, 최소로 예측을 하는데, 이때 우리는 이 최소의 기대 수익률, 이 최소의 기대 수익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최소의 기대 수익률을 기준해서 요구 수익률과 비교합니다. 요구 수익률과 비교해서 투자 결정을 하는 방법을 보수적 예측에 의한 투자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위험 조정 할인율을 사용하는 방법이죠. 자, 위험 조정 할인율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우셨던 내용 중에 문제 중에 요걸 이용을 해야 되는데, 위험 조정 할인율을 사용한다는 것은 이 부동산에 있어서의 가치, 자, 이 부동산에 있어서의 가치인데, 이 부동산의 가치는 부동산 소유에서 비롯되는 부동산 소유에서 비롯되는 장래 기대되는 수익을 현재의 가치로 환원한 값인데 현재의 가치로 환원한 할인율로서 뭐를 사용한다는 얘기죠? 요구 수익률을 사용하죠. 그래서 매년 확정적인 수익이 영구히 발생한다고 가정을 할 때 이러한 수익이죠. 매년 확정적인 수익이 영구히 발생한다고 가정할 때 이런 수식이 나옵니다. 자, 그때 장래에 기대되는 수익을 현재의 가치로 환원할 때 위험한 투자일수록 높은 할인율을 적용한다. 이 말이겠죠. 위험한 투자 아니다. 자, 위험한 투자일수록, 즉 투자자가 부담하는 위험이 높다. 투자자가 부담하는 위험이 높을수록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도 커지거든요. 위험이 높을수록 요구하는 수익도 커져요. 이 장래에 기대되는 수익은 안정적, 일정하다고 보고 분모가 커지면 전체값, 부동산 가치는 낮아진다는 그런 내용이죠. 자, 이 내용을 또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위험 조정 할인율을 사용하는 방법이죠. 자, 그리고 이 민감도 분석이 있습니다. 민감도. 이 민감도 분석을 감응도 분석이라고 하죠. 감응도. 자, 민감도 분석을 감응도 분석이라고 합니다. 자, 시험 문제는 또 개념이 또 우선 자주 나오죠. 자, 시험 문제는 특히 요 세 가지 용어가 시험 지문에 또 자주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 민감도 분석은 개념이 또 우선 자주 나오죠. 개념. 개념을 한번 봐야 되는데, 그럼 개념을 보면은 투입 요소, 투입 요소의 변화에 따라 산출되는 요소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투입 요소로서 임대료의 변화, 전체 임대 면적 중 임대되지 않은 면적의 비율, 공실률에 있어서의 변화, 부동산을 운영하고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 영업경비 변화, 그리고 부동산 보유기간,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 부동산의 가치 변화, 이런 투입 요소의 변화에 따라서 산출되는 요소인 수익성이 우리는 얼마나 변하는가 보는데, 이 수익성을 측정하는 게 순현재 가치나 내부 수익률을 얘기하겠죠. 자, NPV는 순현재 가치 약어, IRR은 내부 수익률의 약어인데 순현재 가치나 내부 수익률인 수익성이 얼마나 변화하는가를 측정하는 지표인데, 바로 회귀 분석, 통계적 기법인 회귀 분석법을 통해서 분석을 하죠.
자, 그래서 이 투입 요소인 임대료 하나만 변화시킬 거냐, 개별적, 또는 임대료 공실률 여러 개 변화시킬 것이냐, 개별적 또는 집단적으로 변화시켰을 때 산출되는 요소가 얼마나 변한가를 측정하는 지표가 바로 민감도 분석인데, 이 민감도는 회귀 계수라고 하는데, 이 민감도가 클수록 투자안의 위험은 높다. 자, 민감도가 클수록 투자안의 위험은 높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개념 잘 확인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험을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위험을 관리하는 방법으로서는 위험에 있어서의 회피, 위험에 있어서의 전가, 위험의 보유, 위험의 통제가 있죠. 자, 시험 지문엔 특히 위험의 전가가 상당히 중요한데, 자, 여기서 위험한 투자를 제외시키는 방법은 위험의 회피에 해당하죠. 그래서 위험의 회피, 위험을 피하고자 하는 거죠. 이 손실, 미래의 손실의 가능성을 피하고자 하는 방법으로서 투자의 부적격 자산을 제외한다. 이 투자의 부적격 자산을 제외하는 것은 또 위험의 회피에 해당합니다. 위험의 전가는 이 잠재적 손실의 가능성을 제3자에게 떠넘기는 것을 전가죠. 대표적으로 보험회사의 보험에 가입을 하죠. 자, 미래의 불확실성에 따른 위험을 보험회사에 우리는 보험에 가입, 보험회사의 보험에 가입을 함으로써 위험을 전가시킵니다. 또 원청업체와 하청업체 간에 있어서의 하청 계약을 체결한다든지, 또 기업과 리스 회사 간에 있어서 리스 계약을 체결해서 위험을 전가한다든지, 그리고 임대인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을 때 임대료 인상을 통해서 임차인에게 인플레이션에 따른 위험을 전가시킬 수 있죠. 위험의 전가. 위험의 보유는 말 그대로 우리가 위험에 있어서 미래에 발생하는 위험, 미래에 발생한 위험을 충당금을 설정해서 스스로 부담하는 방법이죠. 자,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감가상각이 발생했을 경우에 그 감가상각에 따른 충당금을 설정해서 위험을 스스로 부담하는 방법을 위험의 보유죠. 위험의 통제는 손실의 발생 횟수, 손실의 발생 횟수나 규모 등을 줄이는 방법으로서 이 민감도 분석을 한다든지, 민감도 분석을 한다든지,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분산 투자에 따르는 우리가 분석을 하는 것은 위험의 통제가 되겠죠. 자, 특히 위험의 전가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된다는 그러한 내용을 염두에 좀 두시면 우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